괜찮아? 왜? 아, 뭐라 해야 되겠네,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아, 그거 알아. 아, 알았어. 너 하나? 대가리 하나.
방포.
이거 되게 몰라, 되게 몰라? 이거, 우리 이거.
아, 완박, 완박, 완박 생각하지.
아, 센라플.
까비.
이거 라플 아니야? 둘 다 서나? 안녕. 까비.
까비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응, 이거.
센 한번 뛸게.
하이 텐션이 누구야? 어디야?
어. 아니다, 다음 판.
뭔데?
민정님 아닌가? 방포.
개그 아래. 이거 포기 조심. 개그 아래 그대로. 농수나, 나 총갈. 개그 아래. 아, 참 존나 어렵네. 아니, 같이 들어, 추천해. 아, 우리 사람 지나 누가?
아, 뭐 이 번까지 가 있어, 이 새끼들아. 이 번 쫄수.
두 명. 백번 해봐, 백번 해봐.
오십. 나이스.
셋.
나이스. 까비.
까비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원래 못생긴 사람은 불사신이랬어. 일단 빨리 뜯어. 당연하지. 아, 씨. 어차피 하나?
아, 씨발, 아, 실각구나.
롱도? 얘 계속 탄 거 같은데, 하나? 얘 계속 탔겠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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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너 있을걸? 실각, 실각. 개그 아래. 개그 아래 그대로. 아, 어떡해.
이거 아래에서, 비치 본다.
미션 실패. 레드팀
아, 사라져라. 내 라플 볼래. 진짜 못해먹겠다.
상포.
하나, 둘. 하나.
아, 진짜. 방들, 방들. 피, 둘 다 피 사십. 둘 다 피 사십.
나 선탄을 할게.
나이스. 얘도 피 사십.
역시, 나 포기해줘. 너무 털. 그냥 너무 먹으면 안 들어가고.
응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어, 카톡이 왔다. 이건 여자가 남자가. 아, 남자네.
아, 씨발, 개말려.
선생님, 선생님. 방클.
음. 폭.
너 있어? 어차피. 아, 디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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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포. 예.
미션 블루팀 승리.
자, 저, 저, 저,
와, 나 영 킬이네. 실화야.
뭐고? 뭐냐, 맞구나.
아, 씨발아.
아이고, 아이고.
하나, 필.
제가랑, 해.
야, 아, 진짜, 라플 피, 둘 다 필, 라플 둘 다 필.
야, 나필, 나필. 야, 우리 계속 필!
나이스. 라플 둘 다 필.
아, 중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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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계? 나이스.
아, 씨발. 아, 말려, 진짜.
파이팅.
<laughs> 아, 나 진짜. 아, 이 새끼들 몇 대씩 박아야 죽지?
네, 인정. 방클이야.
일자포, 일자포. 겨우 점프. 한 대 더. 피 육십삼, 피 육십삼. 적개구, 적개구.
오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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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레드팀 승리.
그래? <laughs> 어, 나, 나, 나 그거 부셨냐? 아, 뭐예요? 좀 마음에 안 드네.
원투. 정말, 방들, 방들.
똑같고.
리벤지 샷.
중계 나왔다, 중계 나왔다. 중계 바로 온다, 중계 바로 온다. 마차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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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마차 필. 나이스.
미션 성공.
아, 뭐냐고요, 미친놈들이.
아, 데미지 개쓰레기야.
성렬인.
어떻게 십사가 들어가냐, 데미지가.
방패. 그리고 있다, 우리가 여기 있다. 아, 골목스나, 씨발년들.
폭 굴렸다.
센터, 나이스. 이거 하나 봐.
아, 뭔 애들아.
이거, 나 가.
나이스.
예, 골목스나 했다, 방 조심해. 나이스.
미션 성공.
아, 엄마 없어, 얘네.
나이스.
아, 존나 더럽잖아, 미친놈들이. 아, 그거야, 샌들 뛰었는데, 순간 왜 보냐고, 아.
아, 나도 센 뛰어야겠다. 복수전 간다.
너무 백업이나 싶어서, 씨발놈이야.
죽여줄게. 네, 뭐야. 뭐야.
중계패, 중계패.
아, 저.
야, 특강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<laughs> 나, 나 폭 삥 났는데. <laughs> 나이스.
진짜 특강 사람은 진짜 없는 거다.
제리 폭 맞았다. 아. 제리.
이 중계 맞아요?
보고 있어요, 보고 있어요.
나이스.
째고 있다. 맞차? 맞차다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엄마 없다니까, 얘네.
개울패 싸움. 못 봤어.
야, 손 떼는 거 조심.
아, 씨발아. 성민이 피육십.
야, 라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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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페. 라페 하나?
나이스.
하나, 하나 더.
하나 더. 나이스. 얘 피육십.
어. 어디야?
완배 피육십.
해봐.
설해도 될걸요? 설하는 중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피육십삼으로 피야.
하나, 둘, 셋.
나이스. 쟤 피삼십팔.
뭐, 이게 안 주고!
나이스. 그리고 참고로 제가 십칠, 십삼으로 박았거든요?
얘, 얘랑.
김희지 십칠, 십삼 박았거든요?
아니, 진짜.
<laughs> 근데 내내, 내낸데? <laughs>
나 지금 다 내려가는데 안 좋은 거 다 했어, 진짜.
그니까, 에케가, 에케 너프, 너프임, 진짜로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결, 결론. 엄마 없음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어, 방어포 하나 까주실래요?
어디야, 방 아파?
네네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뿅! 이 마차, 마차 있다.
특강 필, 특강 필. 저 빠질게요. 저 필이라.
방질 거?
에이스 나왔다. 나왔다. 아, 잠깐만.
잠깐 껴있다.
나이스. 한번 나오는 거 어쩌지?
끝나죠? 상대, 피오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<laughs> 네. 특강. 특강.
오케이.
중길, 중길 칠십삼. 아다리 왜 이러냐, 나. 나이스. 실화야? <laughs>
어, 저기 있어.
까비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센 뛰어야겠다. 족같다.
서서라. 아, 존나 그래.
하나짜리 하나 더. 어, 맞췄으면 오빡으로?
똑같잖아. 나?
나이스.
아, 내 건데.
뭐야.
레드팀 승리.
<laughs>
아, 이거 반 때렸는데.
미션 성공.
아, 내일 뭐 하자?
승리.
나 존나 잘하는 것 같아.